안녕하세요. 각골의 덕천입니다. 아, 제가, 제가 오늘부터 개수작의 이벤트를 걸겠습니다. 뭐, 그다지 필요 없는 분들도 있고요. 뭐, 필요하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. 뭐, 다음 영상마다 아마 중간중간에 개수작이라는 글자와 함께 여러분에게 질문을 할 겁니다. 그 질문에 대한 첫 번째 댓글, 물론 어, 맞아야 되겠죠. 답도 맞아야 되겠죠. 첫 번째 댓글을 순으로 해서 세 명, 세 명에게 이벤트를 걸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저한테 전화 오시는 분 중에요, 세빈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. 저한테 세빈을 구해주면 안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, 제가 처음에는 구해드렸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안 구해드립니다. 저도 제 할 일이 있고 제 생활이 있기 때문에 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부터 제가 여러분에게 개수작이라는 글자와 함께 영상 중간중간에 개수작 문제 나갑니다 라고 아마 자막으로 올라갈 겁니다. 여러분이 보는 화면상 하단에 개수작 질문 해가지고 나갈 거예요. 그 질문을, 질문에 대한 답이 정확하거나 첫 번째, 일단 첫 번째 댓글이 나와야죠. 조건은 첫 번째 댓글, 그 다음에 아, 정확한 답변, 이런 식으로 해서 세 명, 세 명을 추천해서 어, 뭐 지금 같으면 세빈 날라가겠죠. <laughs> 지금 말벌 잡아야 되거든요. 말벌의 개체수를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줄여야 돼요. 줄이는 건 <clears throat> 말벌을 그냥 한 방에 죽이는 게 아니라 지그시 은근히 애를 먹이는 거죠. 그게는 세빈만 한 게 없습니다. 한 방에 죽이면 여왕이 도망을 가버리거든요. 여왕이 도망을 가버리면 의미가 없어요. 여왕이 도망을 가지 않고 그 집에서 계속해서 산란을 하고 썩어가는 봉충을 야네들은 청소하면서 오염을 계속 전달 전달하는 이러한 방법을 쓰시라고 제가 세빈을 사용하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어, 앞으로는, 앞으로는 영상 중간이나 뭐 앞부분이 될 수도 있고 뒷부분이 될 수도 있겠죠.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영상을 풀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도움을 드릴 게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때 그때쯤에 필요한 것, 그리고 여러분이 저한테 질문하는 것들, 이런 것들에 의해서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걸 개수작이라는 걸로 해서 어, 추천을 하고, 추천해서 세 명에게 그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렇게 아시고 영상 보시는 중에 화면, 화면 좌측, 화면 좌측에 개수작 질문이라고 딱 나오면 거기에 대한 다 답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세 명을 추천해서, 어, 그때마다, 그때마다, 어, 제가 거기에 필요한 선물을 보내겠습니다. 네, 그렇게 하시고 영상 보실 때, 아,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짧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. 뭐 화면 좌측에 개수작 질문이라고 딱 하고, 뭐 예를 들면 뭐 세빈은 고독성입니까? 저독성입니까? 이렇게 질문을 하겠죠. 그러면 그 위에 상단에다가, 어, 첫 번째 댓글로 고독성인지 저독성인지 답을 적어주시면 되고, 그 맨 처음 댓글 다는 분을 기준으로 해서 세 명에게, 어, 그에 해당되는, 어, 세빈이라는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현재 가장 필요한 건 세빈인 것 같아요. 저한테 구해달라는 분도 많고, 음, 이제 왜 세빈을 쓰라고 얘기를 하는지 아시다 보니까 여러분들 세빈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앞으로는, 앞으로는 제가 할 수 있는, 여러분에게 해드릴 수 있는, 어, 그런 것들이 있다면, 어, 추천을, 추천을 통해서, 추첨을 통해서, 어, 그렇게 선물을 전달하고자 합니다. 예, 그렇게 하시고, 아, 혹시나, 혹시나 개수작 질문이라는 글자가 화면상에 딱 뜬다 그러면 그에 대한 정답을 맞추시고 첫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.